진짜 이 서비스 욕먹을 각오하고 공개할게요. 저희 첫 고객님 옛날 회사 모습 보시면 알아요. 디자인이 디자인이 아니었어요. 그분이 바라는 거는 딱 하나였어요. 회사답게 보이는 거요. 디자이너가 중소기업 그만두는 이유가 많죠. 작업량은 많은데 월급은 적지. 이렇다 할 포트폴리오도 못 챙기지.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회사를 키울 엄두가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디자이너를 뽑을 게 아니라 디자인 업체부터 찾아보자 하셨대요. 한 달, 두 달, 석 달 진짜 안 찾아본 곳이 없으셨대요. 근데 디자인 회사가 가격, 작업량, 소통 이 삼박자가 잘 어우러져야 하고 싶은 디자인을 마음껏 할 수가 있는 건데 아무리 뒤져봐도 그런 데는 못 찾았다 하시더라고요. 그때 진짜 포기하려고 하셨대요. 그래서 만들었어요. 디자인 구독 서비스. 우리가 그냥 한 명 최저임금만 받고 최대한 디자인 다 해드리자. 지금 디자인 못해서 힘들어하고 계신 중소기업 대표님들 조금이라도 한번 도와드려보자. 그래서 로고부터 홍보물까지 필요하신 게 뭘까 하나하나 다 따져봤어요. 해드릴 수 있는 디자인이란 디자인은 다 끄집어내봤던 것 같아요.
로고, 홈페이지, 상세 페이지, 포스터, 에스엔에스, 패키지 디자인.
오프라인 디자인 찾아보고 온라인 디자인 다 뒤져보고 그랬더니 열여덟 가지나 되더라고요. 한 명 최저임금으로 열여덟 가지 디자인을 다 해드리면 앞으로 디자인만큼은 진짜 걱정 없으시겠다. 너무 도움 되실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쓸수록 더 좋아진다는 거예요. 여기저기 안 맡겨도 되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디자인도 통일되고, 중소기업 대표님이 뭐가 힘드실까만 고민해보니까 세상에 없던 게 나오긴 하더라고요. 서비스 시작. 디자인 구독 서비스 첫날부터 진짜 엄청 힘든 거예요. 포스터를 수정하고 수정하고 또 수정했는데 결국엔 처음에 했던 걸로 다시 할게요 그러시고, 브로셔에 넣을 문구 써주신 대로 디자인했는데 내가 언제 이렇게 써서 줬냐 하시고, 홈페이지 디자인 다 끝내놨는데 갑자기 프로젝트 엎어졌다 하시고, 그땐 진짜 난리도 그런 난리가 아니었어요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대표님께서 이러시는 거예요. 이번에 디자인 구독 서비스 덕분에 대기업이랑 콜라보하게 됐어요. 고마워요. 아, 여태 서러웠던 감정들이 그 말 듣고 싹 날아가더라고요. 이런 보람을 느끼려고 우리가 디자인 구독 서비스를 만든 거였구나. 그래서 지금 그 대표님께서는 소상공인 이미지를 탈피하셨고요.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쭉 저희와 함께 파트너 기업으로 성장하고 계십니다. 한 명의 최저임금으로 열여덟 가지 디자인과 제품 촬영까지 중소기업 대표님의 브랜딩 성장을 돕는 디자인 구독 서비스의 원조 디자인 글복이었습니다.